자, 이제 앱코 부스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앱코 부스 위치가 어디지? 와, 사람 오지게 많아요. 지금 레코딩 되고 있어요? 매번 지스타 오면서 느끼는 거지만 어, 점점 해가 갈수록 방문자가 많아지고 있어요. 부스에서 부스를 이동하는데 시간이 엄청 많이 걸립니다. 컴퓨텍스보다 더 많아요, 사람이. 아, 이쪽이네요. 찾았습니다, 앱코. 아, 이번엔 약간 부스의 분위기가 핑크핑크하네요. 어, 약간 뚫려있는 분위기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품을 저희가 잘 보여줄 수 있을지 모를 것 같아요. 자, 일단 안쪽 들어가서 저희가 앱코 제품들 한번 살펴도 보고 앱코 부스의 분위기, 풍경들 한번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가보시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퀘이사존 볼타입니다. 지금 제 뒤로는 핑크핑크한 앱코의 지스타 이공일구 부스가 자리 잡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이 안쪽에 앱코가 어떤 제품들 전시해 놨는지, 판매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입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G-STAR 키보드. 근데 너무 유광이에요. 뭐랄까, 그리고 번들번들 거리는 게 솔직히 제 취향은 아닙니다. 넘어가고요. 멤브레인 키보드랑 뭐 다른 키보드도 있는데 요런 마우스 번지도 판매하고 있어요, 앱코가. 이 마우스 번지가 뭐 하는 거냐, 마우스 이렇게 클릭하실 때 이 선 같은 것들이 걸리적거리는데 여기에 마우스선을 이쁘게 한번 꽂아주시고 요렇게 해주시면 뭐랄까요, 좀 더 컨트롤하는데 편해요. 그래서 이런 제품을 선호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앱코 해커 체어드 십칠만 이천 원. 네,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집에서 백만 원짜리 체어에 <laughs> 앉아 있거든요. 그거랑 비교해보자면 음, 아, 음, <laughs> 그건 조금 더 비싸니까 그래도 좀 뭔가 나은 면이 있겠죠. 아, lumbar 시트가 조금 푹신한 기분은 들고요. 팔걸이가, 어, 이거 이 팔걸이가 쓰리디 팔걸이에요. 앞뒤로도 움직이고 양옆으로도 움직입니다. 저처럼 어깨가 좁은 분들은 이 팔걸이의 기능이 상당히 중요한데 요건 마음에 들어요.
요새 앱코가 키보드로 상당히 뭐랄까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예전에 앱코 하면 안 좋은 평가들이 좀 있었거든요. 솔직히 인정합시다. 앱코가 앱코했다. 이 말의 워드가, 워딩이 어디서 나왔냐면 제품을 구입한 분들 중에 약간 불만족한 분들이 어떤 표현한 부분이었는데 요새 키보드에서는 그런 이미지가 싹 사라졌어요. 정말 키보드가 어, 고퀄리티, 품질도 좋고 외형적으로 기능적으로 막 메리트가 많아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요새 앱코 키보드에 많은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자, 보시도록 할게요. 어, 색감 좋아요. 블루랑 그레이랑 화이트, 약간 채터키 같은 조합이고 키감이 뭐랄까 약간 철상 맞긴 한데, 네, 어쨌든 디자인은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와, 그리고 이거 뭐죠? 엄청 큰데? 와, 이거 이건 아마도 사람들이 그러니까 구입하라고 만든 모델은 아닌 것 같고요. 앱코가 자신들의 기술력을 어필하기 위해서 약간 전시용으로 만든 키보드 같아요. 어, 키보드 워리어분들 이렇게 게임하다가 안 풀리면 키보드로 샷건 치잖아요. 제가 볼 때 어, 이걸로 샷건 쳤다가는 책상이 아작나거나 어, 몸이 아작나거나 둘 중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키보드에 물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방수 안 되는 키보드가 몇 개 없죠. 어, 오만 원 미만의 방수가 되는 키보드들이 시장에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게 바로 앱코 키보드입니다. 요 아이피 육십팔 등급, 한마디로 인증을 받은 방수 등급이라는 거예요. 어, 실제로 지금 이게 어, 타이핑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모니터가 없어서 저희가 확인해 볼 수 없겠지만 어쨌든 이런 등급을 인증받았다라는 건 자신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부스 전체적으로 키보드가 엄청 많이 보여요. 키보드에 대한 앱코의 자신감이 어, 부스에서 많이 느껴집니다. 이 부스 안에 게이밍 기어랑 게이밍 체어랑 다 있지만 키보드에 대한 비중이 제일 높아요. 자, 이 안쪽도 볼게요. 약간 디자인이 대칭형이 아니라 불규칙해요. 그리고 여기 밑에 동물, 이게 늑대인지 여우인지 뭐 시바견인지 진돗개인지 모르겠는데 이 시국에 시바견으로 오해될 수 있는 동물은 가급적 정말 딱 봐도 누가 봐도 진돗개스러운 이미지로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이미지 자체 그리고 디자인 자체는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 이거는 그 텐키패드라는 건데 요새 tenkeyless 키보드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 키보드들은 numpad가 없습니다. 그 마우스와 키보드를 잡을 때 이렇게 잡게 되면 거리가 tenkeylpad가 없을 때 더 이상적으로 나오는데 가끔 내가 정말 숫자를 누르고 싶을 때 이게 없으면 많이 불편해요. 그래서 tenkeyless 키보드를 쓰시는 분들이 추가로 구입하는 그런 numkey 패드인데 무게감이 상당히 나갑니다. 이 알루미늄 하우징 보세요. 이 만듦새 자체는 보기엔 괜찮아 보여요. 유에스비 씨로 연결하는 방식이고 이쪽도 보면은 자, 이 키보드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지 제가 화면상으로 이걸 무게를 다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진짜 엄청 무거워요. 어느 정도냐면 이건 둔기로 써도 될 것 같아요. 도둑 들어왔을 때 도둑이 들어왔다, 키보드를 딱 빼! 이걸 때릴 수 있을 정도예요. 진짜 엄청 무거워요. 요새 앱코가 일반적인 키보드보다 이런 알루미늄 하우징이라든지 뭔가 기술적으로 테크적으로 다른 키보드 회사랑 차별화되려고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런 노력의 일환 중에 이런 제품들이 점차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솔직히 키보드만큼은 믿고 쓸 수 있지 않을까, 앞으로 앱코 키보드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쨌든 앱코 부스 잘 살펴봤고요. 저는 퀘이사존 볼트였습니다. 다음 부스에서 뵙도록 할게요.